이 차량도 역시 저희 구독자님 차량입니다.
네.
네, 작년쯤 저희하고 거래를 한번 하셨던 걸로 기억이 나요. 카니발이었던가 아마 제가 판매를 해드렸던 기억이 나는데, 대구 구독자님 오늘 그 위탁 상품이죠?
네, 맞아요. 음. 네, 그렇습니다.
네.
<laughs> 예, 오늘의 주인공은 2016 BMW 520d M Aerodynamic F10 후기형 모델입니다.
자, 오늘 주인공, 네, 예, M 에어로 다이나믹 F10 모델 후기형이죠.
네.
그리고
그리고 색상은 glacier silver 색상이고요.
네,
주행거리는 20만 4천 킬로 타셨습니다.
네, 20만 4천.
예.
네,
사고 유무는 무사고예요.
네네네,
네, 그리고 현재 판매 중인 우리 수입 모델로는 2015 BMW S6 30D.
네, 네,
예, 이거 180만 원이나 지금 할인하고 있죠?
할인하고 있죠. 아마 그거 2190만 원에 현재 그게 나가고 있습니다.
네.
2015년 모델이고, X9 차도 되게 좋아요.
네.
현재 그 판매 중에 있고, SUV 필요하신 분이 있을 수 있으니까. 또,
그리고 2013 BMW 6 시리즈 640i 그랑쿠페 1,580만 원에 지금 판매하고 있어요.
네, 뭐 같은 BMW 가문이네요.
<laughs> 네, 그렇죠?
6 시리즈. 그 차는 뭐 디자인이 압도적이죠.
네. 아, 그러니까요.
빵과 디자인, 이 스타일 이미 거기서 게임 끝났습니다. 그것도 제가 영상 올려드렸었는데 영상 보시면 여러분들 그 확인할 수 있어요. X6도 마찬가지고 6 시리즈도 마찬가지고, 또 이와 그 동급인 경쟁 모델 차가 또 하나 있죠.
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또 있습니다.
삼각별.
예, 2015 벤츠 E300 엘레강스 차량이죠.
네, 네,
예, 1220만 원에 지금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그 차량도 영상에 올라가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이로써 이제 오늘 수입 차량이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그 판매 중인 수입 모델들을 3대 정도 소개를 해 드려 봤어요.
네.
자, 그러면 이제 이 차량으로 다시 돌아와서, 제 상품화 내역이 이게 지금 총무님 보세요.
네. 네.
내여간 이거 세차 아무것도 안 한 상태입니다.
알고 있죠, 제가.
그쵸?
네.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장면이 어때요, 총무님?
너무 지금 그 상품을 한 것처럼 <laughs> 너무 깨끗해요 지금.
상품화 안 한 거잖아. 세차까지 해서 갖다 주셨기 때문에 아무런 상품화 안 한 모습으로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시는 거예요.
음. 네.
네. 그리고
지금 너무 깨끗하게 지금 입고가 됐고, 그 주차 기스로 인한 휠 복원 4개 진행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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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는 이제 휠 복원 마무리했습니다.
네.
4개가 주차 기스가 조금씩 있었어요.
음.
그래서 현재 4개 모두 작업 완료해서 정말 이쁘게 깔끔하게 잘 나왔습니다.
<laughs> 네. 네.
예, 가까이서 보든 뭐 멀리 측면에서 이렇게 보든 여러분 보충 영상 보고 계실 텐데, 자, 이렇게 깔끔하게 만들어 두었어요.
아, 좋네요.
이 겉만 깨끗하면 뭐해?
<laughs> 속도 깨끗해야죠.
우리 얘 속도 깨끗해야 되지만, 제가 드린 말씀은 우리가 정장 다 빼입고 뭐 샤워 다 하고 헤어스타일도 좀 만지고 깔끔한데 신발 구두가 엄청 더러워.
<laughs> 네. 아,
그러면 평균적인 전체 점수를 깎아먹습니다. 차도 마찬가지야.
그쵸.
세차했다라고 하는데 타이어에 흙 질질 묻어있고 뭐 기스가 좀 조금씩 나는 건 어쩔 수 없잖아요.
음. 음. 네.
그거 말고 이제 그 이상 뭐 보기 싫을 정도로 막 휠기스가 눈에 띄고, 그죠?
예.
그거 해봐. 차체는 세차해서 깨끗한데 타이어 우리 그 까맣게 왁스 뿌려주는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아.
세차의 완성은 아래 하차야, 신발이야. 차도 마찬가지고 사람도 마찬가지고 신발이 완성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휠 복원 이게 뭐 사실 별거 아니지만 그래도 뭐 사신 분 입장에서는 깔끔한 게 나으니까.
음. 음. 아유, 당연하죠.
예, 제 입장도 마찬가지. 제가 소비자라 하더라도 이거는 당연한 겁니다.
네. 네. 그리고 하부 점검에서 소모품 상태하고 메인터넌스 부분 점검 다 완료된 상태입니다.
네, 완료했습니다. 우리 차주분한테도 제가 전해드렸지만 엔진오일을 최근에 교환하셨어.
네. 네.
그리고 저는 확인 공정까지 마쳤고, 그 밖에 뭐 기타 소모품, 뭐 브레이크 패드 다 점검했지만 누유 한 방울 없고 소모품 상태 최상.
음. 네. 아이고. <laughs>
따라서 현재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됩니다. 현재 상태로는 기름도 안 넣어도 돼.
아이고.
중간 정도에 딱 위치에 있어.
그러네요.
기름도 많이 넣어서 갖다 주셨어, 우리 또 구독자님이.
아, 매너 있으시다.
그러니까 이 상태면 이걸로는 제가 볼 때는 한 400km 정도 타는 데 무리 없습니다.
<laughs> 네.
이 차 연비로 봤을 때 이걸로.
음.
네, 그 정도로 뭐 400km 같으면 우리나라 울산에서 어디든 웬만하면 다 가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네.
차량 상태에 있어는. 자, 일단 뭐 버튼 시동 스마트 키는 당연히 들어가는 거고, 그리고 이제 야, 정품 요 모니터 뭐 내비도 들어가 있고, 뭐 iDrive 설정으로 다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네. 네. 음.
<coughs> 그리고 열선 시트 있고 전자동 에어컨 있고, 요거는 이제 드라이브 모드죠. 스포츠 하니까 바뀝니다. 계기판과 여기 같이 바뀌어요.
아, 네.
여기 후기형이기 때문에 또 이제 그 앞에 전기형과 다르게 계기판이 여기 디지털로 좀 바뀌었어요.
네. 음.
바뀌었고, 스포츠 모드 하니까 차가 바로 튀어나갈 태세를 바로 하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쵸? RPM을 딱 띄워주잖아요.
네.
평상시에는 에코나 컴포트 모드로 타시면 되고, 오토 홀드 있고, 전자 파킹 있고, 요 썬루프 있고, 그리고 메모리 시트 운전석 준비되어 있고요.
예.
그 밖에 뭐 오토 라이트 이런 거 있고, 전동 트렁크가 또 들어갑니다. 이 차는 예, 전동 트렁크 지원되고요.
오, 전동 트렁크. 음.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하고 들어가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네.
계기판이 확실히 이 후기형이 이쁘긴 하네요.
아, 멋져요. <laughs>
뭔가 약간 그 요즘 뭐 최첨단이었던 차를 타는 듯한 그런 느낌을 주잖아.
음.
근데 저는 사실 아날로그도 좋아해요. 물론 이런 전자식도 좋지만은 감성 쪽은 아날로그가 좀 앞서지 않나.
<laughs>
제 차가 아날로그거든.
아, 그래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그런 것도 좀 있어요. 그리고 여기 하이패스 들어가 있죠.
네. 네.
블랙박스도 들어가 있고, 네, 블박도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뭐 다른 거 기타, 이 후석에도 또 이 차는 또 열선이 있습니다.
음.
이 520d 후석 없는 열선 없는 모델들이 참 많았잖아요. 이 차는 또 열선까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HUD, 예, 요거 들어가 있고, BMW는 전자식 기어봉 예전부터 사용해왔죠.
네. 아, 그거. <laughs> 네.
요거 들어가 있고, 이게 참 쓰기 좋아.
음.
딱 손에 딱 감기고 되게 쓰기가, 이게 뭐 이렇게 우리 그거 일반 그 레버처럼 손을 길게 왔다 갔다 안 해도 되잖아요.
음. 네.
짧게 여기서 바로바로 끝나니까 이런 것도 되게 편하고, 파킹 한번 누르면 딱 파킹.
그쵸. 음.
차 상태 좋은데 가격도 좋아야 될 텐데.
그러니깐요.
가격은 나빠요?
아, 가격 좋죠.
좋죠.
당연히 좋죠.
예, 뭐 여러분들 수입차 그 연식 좀 있는 수입차 사는데 잘 사셔야 된다는 거는 저뿐만 아니고 누구나 다 아실 거예요.
<laughs>
살 때 잘 사야 돼요.
네. 음.
왜냐? 뒤에 고생을 안 하니까.
그래요.
제가 여기 점검 정비 해봤을 때는 정말 상태 좋아요. 지금도 이게 디젤이지만은 참 조용해.
조용하네요. 음.
뭐 디젤 차에서 조용하다고 참 얘기하는 게 이것도 어찌 보면 넌센스이긴 한데, 근데 이 관리가 잘 되어 있고 그만큼 아픈 데가 없다는 거거든요.
<laughs> 네.
따지고 보면 소음 진동이 굉장히 잘 억제돼 있고, 이 중고인 걸 감안했을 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쵸. 네.
되게 괜찮아요, 차 상태가.
네.
타이어도 미쉐린으로 다 좋은 걸로 다 신겨 있고, 그렇고. 자, 가격은요?
예, 오늘 준비한 가격은 1220만 원입니다.
좋습니다. 차 상태 좋고 똑 부러지고, 저희가 하부 점검까지 다 마쳤고 상태 검증 됐다라고 보면 되는 거죠.
음. 네. 그쵸?
그리고 뭐 옵션도 뭐 크게 빠지는 거 없고, 또 연비는 깡패고 진짜, 예, 동급 최고고, 동급 최고고요.
<laughs> 맞아요.
이보다 아래급 차량 뭐 우리 국산차로 치면은 예를 들어서 뭐 우리 뭐 그랜저 디젤도 있고 뭐 하잖아요.
네. 네.
K7 디젤 모델들도 있거든요. 그 차량들과 비교했을 때도 연비는 이 차에 대적하지 못합니다. 예, 비슷한 사이즈인데도 불구하고 연비만큼은.
음. 예.
그리고 또 ZF 8단째 명품 변속기가 또 들어가 있잖아요.
그렇군요.
여기서 일단 효율이, 변속기가 효율을 잘 받쳐주기 때문에 좋은 가속 성능과 출력 대비 좋은 가속 성능과 연비까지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요것도 참 마음에 들고, 변속기 자체도.
예. 예.
자, 좋습니다. 오늘 저기 BMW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저 앞서 말씀드렸지만 우리 충무님께서 이와 동급인 뭐 그래도 디젤 또 싫어하시는 분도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쵸, 있죠.
2, 300 요 가솔린 차량도 정말 깔끔하고 하체도 저희가 이 하부 점검까지 다 마친 차량들입니다. 고차도 그렇고 6 시리즈도 그렇고 X6도 그렇고 전부 저희 카모스에서 모든 점검 다 완료된 차량들인 만큼 뭐 나는 SUV가 필요하다, 아니면 스타일리시한 뭐 쿠페형 세단, 예를 들어서 6 시리즈 이런 걸 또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 아니면 또 뭐 이 차는 또 어떤 실용성, 연비가 상당히 좋고 정비성 좋고 애프터마켓 부품이 상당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 점 역시 예, 정말 이점이 있죠.
네. 예. 음. 아, 그거 좋네요. <laughs> 네.
그리고 뭐 나는 삼각별 한번 타봐야 되겠다 하면 벤츠도 괜찮아요. 네, 다 요즘 차 안 좋은 차가 뭐 있겠어. 장단점이 조금씩 틀리다 뿐이지 요즘 차들은 뭐 웬만하면 다 좋죠. 나한테 맞는 차가 제일 좋은 차입니다. 제 경험상. 네. 자, 그럼 오늘 영상에서 마치고요. 다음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에쿠스도 지금 상품화 다 마무리 돼가고 있어요.
네. 네.
VS380이 하나 똘똘한 놈이 들어왔죠. 네, 그 차량이 될지 어떨지 모르겠는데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그쵸.
감사합니다.